그러므로 소제는 번제 없이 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제가 온전한 헌신을 의미한다면 짐승의 피가 없이 드려지는 헌신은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창세기와 친숙해지기 8번째 영상으로 불완전한 교회, 즉 유형교회에 나타나는 두 형태의 예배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난 후에 그의 아들들이 하나님께 첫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있어서 무엇이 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은 더 나은 제사의 문제인가 아니면 제물의 문제인가 하는 것입니다. 먼저 더 나은 제사에 대한 언급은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더 나은 제사가 무엇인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는 제물과 관련된 제사에 대한 것으로서 제사 제도가 출애굽 후에 시내산에서 제도화된 것이기 때문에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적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또 하나의 다른 문제 제기는 시내산에서 제도화된 제사를 인정하더라도 제물의 문제와 관련하여 큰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로 아벨이 드린 제사의 제물은 번제에 속하기 때문에 짐승을 잡아들이는 번제는 당연히 피가 있고 가인이 드린 제사는 소제에 속하기 때문에 소제는 곡물을 드리는 것으로서 당연히 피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물에 있어서는 짐승을 잡아 드릴 수도 있고 곡물로 드릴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가인과 아벨의 제물에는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창세기를 접근할 때에 창세기가 모세 오경의 한 부분이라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비록 제사가 시내산에서 제도화되었다 할지라도 창세기는 레위 관점에서 모세가 기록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관점에서 먼저 제사와 관련하여 매우 중요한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은 에덴에서부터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르기 전까지 모든 인류에게 필연적으로 적용되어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아담 시대의 제사가 비록 제도화되기 전이라 할지라도 짐승을 잡아 그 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시고, 이로 인하여 제사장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아벨의 제사에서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레위기의 제사법과 매우 유사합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인의 제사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인의 제물은 소제이기 때문에 제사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 근거로 소제물은 곡물을 드리기 때문에 피 없이 드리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레위기 제사법에서 하나님께서 곡물을 드리는 소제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피를 언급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곡물을 드린 가인의 제사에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사를 열납하지 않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소제에 대하여 보시겠습니다. 많은 신자들이 소제는 피가 없는 제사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소제는 곡물로 드리기 때문에 피가 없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소제는 피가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드리지 못하고 항상 번제와 곁들여서 드려야 합니다. 이에 대하여 레위기 14장 19절로 20절을 보시면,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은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라고 하신 말씀을 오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레위기 14장 19절로 20절의 말씀은 번제를 드린 후에 소제를 드리는 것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번제와 소제를 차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번제 위에 소제를 곁들여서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이 민수기 28장 11절로 13절입니다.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2마리와 수양 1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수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수양 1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소제물은 번제물과 곁들여서 함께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29장 6절을 보시면 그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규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번제와 그 소제의 원문은 우민하타흐 베올라트입니다. 이것은 연결형으로서 번역하면 그 번제와 거기에 속한 그 소제입니다. 또한 에스라 7장 17절을 보시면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그 소제의 원문은 우민하톤입니다. 번역하면 그리고 그것들의 소제입니다. 다시 말해서 수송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그리고 그것들의 소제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제사와 제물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제는 번제 없이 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제가 온전한 헌신을 의미한다면 짐승의 피가 없이 드려지는 헌신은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성막에서 섬기는 아론과 그 자손에 대한 규례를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6장 9절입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라고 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레위기 6장 12절로 13절을 보시겠습니다. 제단 위의 불은 항상 피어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레위기 6장 14절로 15절을 보시겠습니다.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소제물 위에 유향을 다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번제로 하나님께 나아간 제사장이 소제로 온전한 헌신을 드리는 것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교회 역시 번제를 드린 신자가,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입은 신자가 소제, 즉 자기의 온전한 희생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번제 위에 소제를 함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인은 번제 없는 소제, 즉 자기의 의로 예배하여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신자들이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를 입지 않고 자신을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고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이 가인의 제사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하면 예수님의 보혈을 믿지 않으면서 교회 봉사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와 같은 행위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 문제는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입은 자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과 주님의 보혈의 은혜를 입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자의 표본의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요한일서 3장 12절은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고 하여 자기 방법에 의한 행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 하는 것을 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입지 않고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은혜를 입지 않고 교회에서 봉사하겠다는 것은 오히려 악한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자기의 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다시 히브리서 11장 4절을 보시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를 가인의 제사보다 더 나은 제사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나은 제사는 좋다라는 의미에서 더 나은 제사가 아니라 제물에 대한 것에서 짐승의 피와 관련된 더 나은 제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처럼 히브리서는 더 나은 제사에 대하여 언급하면서 더 나은 제사가 예물에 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에 대하여 창세기 4장 3절로 4절을 다시 보시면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이 말씀 중에서 가인이 드렸고를 의미하는 보는 히필 미완료 바야베로 기록하였고 아벨의 드렸고를 의미하는 보는 히필 완료 헤비로 기록하였습니다. 여기서 히필은 사역 능동형입니다. 이것은 짐승의 피 없이 드린 가인의 제사는 완전하지 못했고 짐승의 피와 함께 드린 아벨의 제사는 완전한 제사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유형교회의 불완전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에까지 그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유형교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유형교회는 아담의 범죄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생가죽의 은혜를 입은 것처럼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불완전한 유형교회의 두 형태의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아가는 자에 속해 있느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힘입지 않고 자기의 의로 하나님께 나아가려 하는 자에 속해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불완전한 유형교회에 나타난 두 형태의 예배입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